Hello, Eugene.
Hi guys, this is Eugene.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I've been living in New Zealand for last 20 years and now I am back in my home country. From this vlog, I want to share my all new life back in Korea and let the adventure begin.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이고요. 20년간 뉴질랜드에서 살다가 한국에서 살아보고 싶은 마음에 귀국해서 서울에 살고 있어요. 20년간 정말 많이 바뀐 서울에서 낮과 밤이 매일매일 새롭고 아직도 잘 믿기질 않네요. 그래서 이번 제 브이로그를 통해 한국에서의 삶을 업로드하려고 해요. 그 전에 먼저 Sweet as Bro 에피소드 10편을 통해 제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럼 찬찬히 같이 보시죠. 여기는 서울숲 바로 옆에 있는 성수골목이라는 와인바예요. 제 친구네 가게인데 PPL 아니고요. 올라와서 제 친구 만나서 얘기 한번 해볼까요?
왔어?
야, 야, 정말 좋다.
오랜만이다. 어, 어때? 한국 오니까.
짱이지.
좋아?
야, 근데 와인바가 좋다, 야.
Thank you.
<laughs> 이쪽은 와인바 사장 제 절친 웅녀고요.
맞아.
웅녀 와인 소개 좀 해줘.
안녕하세요. 성수골목 사장 박지웅입니다.
And now you've got yourself something funky.
야, 사람 진짜 많다.
오늘 비 와서 그래도 좀 별로 없지 뭐. 같이 한잔 할까?
아, 좋지. Cheers, bro.
Cheers.
No! God, please, no!
저희 성수골목 소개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여기 바로 뒤에 서울숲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연예인들끼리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고 점점 이제 핫플이 되다 보니까 놀러 왔다가 숲에 놀러 왔다가 분위기 있게 가볍게 또 와인 한잔 하러 편하게 많이 오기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
야, 리들이야? 잔?
아니, 이거 저거야.
좋은 거야?
레만, 레만.
아, 레만? 예쁘다.
괜찮은 급이야.
화이트용인 거지?
아니, 레드로 나가.
레드용이야, 원래?
레드용이야.
아, 그래? 왔어. 왔어, 왔어. 잘 찾아왔어? 아, 좋다. 어? 오, 싸빠다. 생각보다 일찍 왔는데요? <laughs>
여기 앉으세요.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지 지금?
앉으세요, 여기.
아, 네.
아니, 이거 아이고 싫어.
완전, 완전, 완전 잘 좋은데.
아니, 왜?
<laughs> 일단 치즈 platter랑 우리 Sauvignon Blanc 뉴질랜드 거 있다 그래서 일단
어, 어. 음, 굳이? 뉴질랜드 거?
셋?
아, 그래.
<laughs> 굳이?
어, 아니, 다른 나라 좋은 거 많은데 왜?
아니, 아니.
그치?
저는 리즐링 먼저 하나 하고 우리 German Riesling.
어, 마시고 있었어? 어, 뭐,
<laughs> 미안해요.
바람 굴리지 마. 한국에서 바람 굴리면 안 돼.
네. 근황 토크.
아니,
네.
진짜 놀러 살기로 한 거야?
살아야지.
진짜로?
답 없어 이제. No turning back이야.
언제 왔지?
얼마 안 됐죠 이제. 이제 뭐 한 달, 한 달 반?
음, 달 반?
어때?
아직까지는 뭐 아름답지.
괜찮아?
놀 만큼 놀았네, 그래도.
<laughs>
한 달 반이면.
<laughs> 아름다운 것만 보고 봤을 시기네.
딱, 딱. 맞아. 확실히 그 예전에 뉴질랜드 사람들 손님들 오면은 일 안 하고 놀러 오거나 잠깐 이렇게 휴가차 오는 사람들은 다 아름다운 것만 보고 가잖아.
어,
그 안에 고충이 있는데. 근데 나는 아직 일 안 하고 있으니까. 아직까진. <laughs> 걱정은 되는데.
돈 좀 가져왔어? 뉴질랜드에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떨어질 때 되지 않았어?
맞아.
<laughs>
네.
주문하신 실레니 바로 오픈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치, 뉴질랜드 거는 코르크가 아니야.
아,
호주 뉴질랜드는 다, 네,
맞아, 바뀌었지, 다.
저게 어느 지역 거야?
말보로일 거야. 아마.
너가 좋아하는 담배인데.
<laughs> 아니, 갑자기 왜 담배를 섞어요, 거기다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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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고.
달게 먹어야
<laughs> 트름하면 안 드릴게.
아이고, 짠. 아이고, 오랜만이네, 진짜로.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다네 아주.
달어?
응.
그래도 오늘 이렇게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야.
한국 왔는데 이런 시간 갖고 싶었어, 진짜.
아니, 근데 한국을 나오지 말라고 막 그렇게 얘기해도 나왔네, 결국은.
형이 먼저 갔잖아요, 저 외롭게.
나는 좀 다르지.
오빠는 결혼했잖아.
결혼할 줄 알았나?
음.
<laughs> 한국
어.
결과가 중요하지.
나왔으니까 임도 보고 뽕도 따고 한 거지.
너 들어온다니까 뉴질랜드 친구들이 뭐래?
다 뜯어 말렸지. 뉴질랜드 있는 애들은 거의 한 90% 다 말렸던 것 같아.
그래, 나도 다 말렸지.
우리도 말렸잖아.
<laughs> 99%라고 봐도 되는데 간혹가다 있었어, 한두 명.
99% 아니야?
아,
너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
그래? <laughs>
근데 저번에 놀러 왔을 때 너무 좋은 것만 보고 가서 그래, 네가.
네.
너무 즐거운 것만 하고 가서 그런 게 아닐까?
어. 그때 뭐,
한국의 어떤 좋은 면을 보고 나오려고 한 건데?
좋은 사람들.
한국은 만만한 데가 아니잖아. 게다가 너의 그 중요한 시기를 다 뉴질랜드에서 보내다가 왔는데 안 무서워?
사실 업을 포기했을 때는 진짜 좀 쫄았어. 일단 한국 들어온다고 얘기하고 나니까 마지막 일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 일을 안 주더라고.
그치?
어차피 나는 이제 갈 사람이니까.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너가 되게 안정적으로 하고 있었잖아.
그것 때문에 주변에서 말렸던 것 같아. 내가 이제 영주권 따는데도 정말 오랜 시간을 투자했고, 또 이제 안정적인 기반을 쌓는 데까지도 사실상 쉽지 않은 시간이 있었었고,
썸녀도.
심지어 썸녀도 없으니까.
썸녀.
확실해?
<laughs> 확실해, 확실해.
그런가?
그러다 보니까,
어디 막 애들 있지 않을까?
아이, <laughs>
어딘가에? <laughs> 아니, 아니, 어딘가에 뭐 여기저기 아니야?
아이, 뭔 소리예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어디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인스타에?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뉴질랜드에서는 그냥 요 유튜브 하러 온 거야?
아니죠. 유튜브 하러 온 건 아니죠.
그러니까, 아니,
<laughs> 아니, 누가 한국에 유튜브 하러 와요.
아니,
아, 진짜 근데
저거는 그냥, 나 사실 인스타그램이랑 스토리 많이 하잖아. 근데 너무 블로깅 같은 거야, 그거는. 근데 나는 브이로그 하고 싶었거든.
어색하다.
귀엽다.
브이로그. <laughs> 갑자기 뉴질랜드,
근데 뉴질랜드 보고 싶지 않아?
너무 그립죠. 언제나 그립죠. 그리고 언제든 가고 싶고.
어.
근데, 아니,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항상 가고 싶지.
사실상, 진짜 사실상 군대 갔을 때도 휴가 나왔다? 근데 집이 아니야.
가고 싶지.
한국에 있으면.
맞아, 맞아.
가고 싶어. 똑같은 마음이었잖아.
그지?
그지?
나도 뉴질랜드 있으면서 갔다 왔으니까.
그니까 집이잖아. 가고 싶잖아. 형 집이잖아요.
어, 그치.
가고 싶잖아요.
아니.
<laughs> 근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육받고 자라던 그때 너무 좋았어. 근데 내가 내린 결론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 나이 때 뉴질랜드에서 그렇게 slow하게 살면은 다시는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기회는 없어진다라는 생각이 확고히 들었고, 타이밍 정말 좋게 한국 나와서 잘 적응해서 너무 잘 사는 사람들 잘 일찍 왔고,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왔고, 사실 지은이도 좀 일찍 온 편이고,
음,
20대 중반에 왔어.
더 주춤하면은 아예 경험하지도 못하고 기회조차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근데 그래서 걱정이었던 거야. 너무 이제 좀 끝물이니까. 우리는 어렸으니까 여기 와서 조금 hard time을 당해도 견딜 수 있었는데.
맞아.
군대 갔다 왔잖아.
<laughs>
근데 막상 또 와서 적응하다 보면 또 괜찮을 수도 있어. 거기 있는 거보다 오히려.
아, 역시.
거기는 너무 또 뻔한 life잖아.
역시 자기 role을 충분히 잘하고 있어.
어, 어.
<laughs>
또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오니까 잘 온 것 같아?
너무 좋아. 이런 시간도 갖고
좋아.
그래서 플랜이 어떻게 돼? 플랜이.
제 업을 저도 무엇보다 좀 즐겁게 일하는 일을 찾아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빨리 그래도 슬슬 부담감을 가지고 찾아야 되겠네.
<laughs> 맞아요. 사실이에요.
와인 너가 사는 거지 오늘?
네.
<laughs> 아니 아니 물어본 거야.
<laughs>
뉴질랜드 달러로? <laughs> 뉴질랜드 달러로?
그러니까 만나니까 너무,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오랜만에.
근데 그래서 왜 들어온 거라고? 뉴질랜드를.
솔직히 진짜 이유 많다. 근데 뭐 가족, 모국에, 국뽕, 뭐 핑계 진짜 많은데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냥 뉴질랜드에서 사는 게 일가 친척 없고 만나는 사람 없고 같이 살던 동거남도 한국 가버리고, 아, 진짜로 그냥 <laughs> 외로웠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랬을 것 같아.
근데 그거를 이길 수 있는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대들이 있는 곳에 왔고.
오빠가 책임져야겠네, 그러면.
취직시켜줘야 되겠네, 형이. <laughs> 형이 책임져요.
아,
왜 지금 왜 여기 봐도 괜찮은데 왜?
여기 봐요? 아, 얘 지금
음,
제가 얘기해봤는데
설거.
음.
여기는 단가가 안 맞대요.
페이가 안 맞아?
예. 형이 좀 단가 맞는 대로 좀 소개 좀 시켜줘요.
<laughs> 아, 갑자기인데 헬로유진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Sweet as.
It is.
개가 짖네. <laughs>
아, 근데 이거 유튜브 첫 회에 나온다면서.
이거 첫 회야 지금.
와인바에서 첫 회면 뭐 두 번째는 클럽 가는 거야? <laughs> 어?
<laughs> 야, 괜찮은데?
어디로 가는 거야, 두 번째는? <laughs>
근데 이것 때문에 다 같이 보니까 좋긴 좋다.
그리고
그래도
그러니까요. 그리고 오늘이 끝이 아니에요.
걱정이긴 하다, 걱정이. 끝이 아니야.
시작인 거잖아.
<laughs> 오늘은 시작일 뿐이야.
코 깬 거지.
Hello Eugene.